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땅의 역사 박종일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현장 직설에 이어서 김옥균 이야기를 다시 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근대로 가는 길목에서 겪었던 여러 가지 끔찍한 충격적인 사건들 가운데 어찌 보면 가장 충격적이었을 이 김옥균이라는 혁명가의 끔찍한 처형 이야기입니다. 김옥균의 시신을 한 번 더 처형을 하고서 그때 고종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죽었다고 해서 김옥균 허리와 목을 그냥 붙여두겠는가? 천팔백구십육 년 이월 십일일 조선 국왕 고종이 러시아 공산으로 달아난 날 아침에 내각 총리 대신 김홍집과 농상공부 대신 정병화가 바로 그 국왕이 보낸 경찰들에게 노천에서 살해당했습니다. 이 두 사람 이야기는 지난번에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때 고종이 내린 명령은 급히 가서 두 사람 목을 베라 였습니다. 경찰이 종로에 팽개친 이 두 시신을 행인들이 처참하게 훼손을 합니다. 그리고 고종이 이렇게 또 이야기합니다. 귀신과 사람 울분을 시원히 풀었다. 고종은 감옥에 갇혀있는 죄수들을 즉시 석방해주라고 명을 합니다. 아관에서요. 죄의 경중 여부는 따지지 않았습니다. 이보다 이 년 전인 천팔백구십사 년 봄날에도 똑같은 풍경이 펼쳐집니다. 이 풍경 속 주인공은 갑신정변의 주역 김옥균입니다. 그해 봄날 일본에 망명했다가 청나라 상하이에서 암살된 김옥균 시신에 부관참시와 능지처참형이 집행됐습니다. 이를 기념하는 대사면령도 내렸죠. 그리고 고종이 말합니다. 저 요망한 역적 허리와 목을 그대로 붙여둬서야 되겠는가? 김옥균은 천팔백오십일 년에 충남 공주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천팔백구십사 년 삼월 이십칠일 청나라 상하이에서 죽었습니다. 죽었을 때 마흔세 살이었습니다. 천팔백팔십사 년 부패한 민씨 척족 정권을 타도하고 내정을 일신하며 대청 독립을 실현하기 위해서 갑신정변을 일으켰죠. 그때 나이가 서른세 살이었습니다. 김옥균은 다섯 살 때 안동김씨 권세가였던 당숙 김병기라는 사람의 양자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서울 북촌에 살았습니다. 지금은 북촌이 관광지로 변했지만 그때는 이 북촌 언저리 골짜기 아래쪽에는 권세가들이 살았습니다. 그리고 김옥균은 천팔백칠십이 년 이월에 알성시 문과에 장원급제를 했습니다. 아주 탁월한 봉건적인 인재였지요.
사람도 이렇게 영민하고 집안 배경도 좋았습니다. 세도정치라는 프레임에 안주만 하면 편히 살다가 죽을 인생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북촌 고개 아래 사는 개화파 관료 박규수를 만나면서 근대를 알게 됐고, 나라가 부패했음을 알게 됐고, 나아가서 청나라 바깥에 일본이 있고 또 그 바깥에 중국을 중심으로 한 수직적 천하 대신에 어느 나라든 힘만 있으면 중심이 될 수 있는 세계가 있음을 알게 됐죠. 더 이상 봉건 질서는 그에게 맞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물이 천팔백팔십사 년 갑신정변입니다. 갑신정변은 김옥균처럼 북촌에서 박규수로부터 개화를 배우고 일본과 미국에서 개화와 근대 결과를 목격한 청년들이 만들려 했던 개혁의 비상구였습니다. 일본 망명 시절에는 수시로 찾아오는 자객 위협에 될 수 있는 한 바보 흉내를 내라 라고 친구 도야마 미스루라는 사람이 조언을 해줍니다. 그래서 방탕한 생활도 했었죠. 그 방탕했던 김옥균이 천팔백구십사 년 삼월 민씨 잔당 세력을 타도하고 개화당의 혁신을 도모하기 위해서 청나라 실세 이용장을 만나러 상해로 갔습니다. 그리고 죽었습니다. 김옥균은 죽을 때까지 개화와 근대가 화두였다는 소리입니다. 천팔백구십사 년 사월 십삼일 김옥균 시신을 태운 청나라 군함이 제물포에 도착했습니다. 김옥균을 죽인 자객 홍종우는 이 김옥균 관을 작은 배에 싣고 한성 남쪽에 있는 양화진에 도착합니다. 이 김옥균의 시신 처리 문제를 두고 조선 내각에서 논의가 벌어졌습니다. 고종실록에는 이 시신을 살점을 도려내는 능지형 방식으로 부관참시하자고 내각이 연명상소했다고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이 가운데에는 훗날 갑오개혁을 주도했던 개화파 김홍집도 들어있었습니다. 이 김홍집 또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관파천 하던 그날 고종에 의해서 살해당하고 길거리에서 한 번 더 죽음을 당했죠. 실록에만 따르면 뭔가 모순이 있습니다. 그런데 서울에 주재하는 외교관들의 정보에 따르면 이 논의에서 민씨 일파는 강력하게 부관참시를 요구했고 이에 대해서 김홍집을 위시한 개화파는 극구 반대를 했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논의가 벌어지고 있다는 소식을 접한 이 각국 외교관들이 사월 십사일 일본 공사관에서 회의를 가집니다.
회의 결론은 고종 정부에게 김옥균 시신 훼손 불가라는 조언을 하기로 한 겁니다. 하지만 일본 공사 오토리 게이스케가 이 의견들을 취합할 때 이미 조선 정부는 김옥균 시신 훼손을 결정한 뒤였습니다. 조선 정부는 시신이 도착한 하루 만인 그날 밤 아홉 시 양화진으로 형 집행인들을 보내서 김옥균 시신을 산산조각 내버립니다. 이 외교관들 보고서에 따르면 시신은 지루한 톱질 끝에 머리가 잘려나갔고 오른손은 관절이, 왼손은 관절과 팔꿈치 중간에서 절단이 됐습니다. 발은 도끼로 잘려나갔습니다. 등은 칠 인치 깊, 길이에 일 인치 깊이로 세 군데 칼집이 났습니다. 손과 발, 머리는 산발이에 내걸렸고 나머지 몸과 팔, 다리는 땅바닥에 그냥 버려졌답니다. 형 집행이 완료될 때까지 이틀이 걸렸습니다. 이 내용은 그 당시 도쿄에 주재하고 있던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 외교 보고서에 실려 있습니다. 이 김옥균 시신 처리 방식은 천칠백오십구 년 영조가 역적이 죽고 나서 반역죄를 소급 적용하는 처벌은 금지라고 선언했던 역률 추시 금지 원칙을 정면으로 파괴한 형집행이었습니다. 이 역률 추시 금지 원칙을 선언을 하면서 영조는 이를 지키지 않으면 나라가 멸망하리라고 경고한 뒤에 법전에 명시하라고 했던 어마어마한 금지 원칙이었습니다. 그 영조가 세운 원칙을 백삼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어긴 사람이 이 고종입니다. 이미 천팔백팔십사 년, 그러니까 이보다 십 년 전 갑신정변이 벌어지고 실패한 직후에 거리에서 같은 주역이었던 홍영식이 청나라 군사에 의해서 죽고 그 시신을 고종 정부가 한 번 더 능지어 부관참시를 하게 결정하고 실제로 집행을 하고 나서 두 번째 위반 사례였습니다. 이 김옥균 시신을 토막내고 한 달 보름이 지난 천팔백구십사 년 오월 삼십일일 고종이 사형수를 제외한 모든 죄수를 사면합니다. 그리고 김옥균을 처형한 소감을 만방에 이렇게 밝힙니다. 반역죄는 절차를 따지지 않고 바로 처단하는 법이다. 죽었다고 해서 그 요망한 허리와 머리를 그냥 둬서는 아니 되느니라. 바야흐로 근대로 향하는 절체절명의 갈림길에서 고종은 왕국의 법치를 택하는 대신에 스스로 통쾌한 반근대적인 복수를 택하고 만 겁니다.
김옥균 시신이 산산조각 나고 한 달 나흘이 지난 오월 십구일입니다. 아주 봉건 체제에서는 전형적이 돼 잔혹한 일이 하나 또 벌어집니다. 그날 의금부에서 김옥균의 친아버지 김병태를 처형하겠다고 보고한 겁니다. 김병태? 김병태는 천안에 살면서 권력과 무관하게 지냈죠. 그런데 이 김병태가 갑신정변 한 달 뒤인 천팔백팔십오 년 일월 육일 의금부에 체포된 뒤 십 년째 천안 옥사에 수감 중이었던 겁니다. 김옥균이 암살된 천팔백구십사 년, 그때 김병태 나이가 일흔세 살이었습니다. 의정부는 규례대로 의금부 도사를 파견해서 연좌해서 교수형에 처형했다고 보고를 했죠. 고종은 알았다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렇게 혁명가 아들을 둔 탓에 이른을 넘긴 노인이 목이 매달려 죽었습니다. 이 연좌 처벌, 이 또한 천칠백칠십육 년 정조가 즉위하자마자 선포한 노적 추시 금지 원칙에 정면으로 위배된 처분이었습니다. 연좌 금지 처분이었죠. 이 금지 처분을 고종이 또 무시해버린 겁니다. 고종보다 백 년 이상 앞선 이 봉건 군주들이 세웠던 원칙입니다. 이 원칙을 근대를 코앞에 둔 지도자가 깨뜨리는 기이하고 허망한 역류가 흐르기 시작합니다. 천팔백구십사 년 십이월입니다. 조선에서 청일전쟁을 치르던 일본 장교가 충북 옥천에서 김옥균 아내와 딸을 발견합니다. 갑오개혁 정부가 출범한 이후라서 이 두 여인들은 연좌 처형이나 노비 전락을 면했지요. 그리고 나라가 사라지고 천구백십이 년 십일월입니다. 그때 아산 군수였던 사람이 김명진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김옥균의 양자였습니다. 김옥균의 후사가 없었으므로 친척의 아들을 들여서 양자로 뒤를 잇게 했었죠. 이 김영진이 일본 도쿄에 갔다가 자기 아버지 시신 일부가 매장된 김옥균 묘를 발견합니다. 이 묘는 양화진 참사를 지켜보던 일본인 친구들이 유해 일부를 몰래 빼돌려서 일본에 묻어놨던 그런 묘입니다. 김영진은 그 일부를 가져옵니다. 그리고 그해 십이월 삼일 충남 아산에서 성대한 이장식이 열립니다.
그때까지 살아있던 정변 동지들, 그리고 이제 일본 편으로 돌아선 고관 대작들이 모두 참석했습니다. 그게 천구백십이 년 십이월 육일자 매일신보에 보도됐습니다. 덕수궁 찬시실 일기라는 책이 있습니다. 고종과 순종의 하루하루를 일기, 일정을 기록한 일기책입니다. 이왕직에서 기록한 책입니다. 이 찬시실 일기에 따르면 하늘이 맑던 그 십이월 삼일 화요일, 고종은 새벽 두 시에 아들 순종이 사는 창덕궁에 전화를 한 뒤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오전 열 시 이십오 분에 잠에서 깨서 차를 마시고 전담 주치의로부터 건강을 체크를 받았습니다. 이어서 왕실 위패를 모신 각 전각 담당자로부터 보고를 받은 뒤 오후 한 시 오 분 점심을 먹었습니다. 각종 보고를 받고 나서 오후 일곱 시 십 분 저녁 수라상을 받았습니다. 그 천구백십이 년 오월 이십오일 고종에게는 막내딸이 태어났었습니다. 한 해 전인 천구백십일 년 칠월 이십일 엄비가 죽고 고종이 가까이 했던 궁녀 양씨가 임신한 날이었습니다. 다른 때도 아니라 엄비 상중에 잉태된 딸입니다. 아이가 잉태됐을 때 고종은 쉰아홉 살이었고 훗날 복령당이라는 당호를 받은 이 궁녀 양씨는 스물아홉 살이었습니다. 천구백십이 년 오월 달에 태어난 아이 이름은 아직 짓기 전이었습니다. 그저 아기씨라고 불렸습니다. 이 아이가 훗날 덕혜라는 이름을 얻습니다. 우리들이 잘 알고 있는 덕혜옹주라는 고종의 고명딸입니다. 너무나도 끔찍한 방식으로 근대를 팽개친 망국의 군주 일상 같습니까? 시중을 받고 제사를 챙기고 식사를 하고 자식을 챙기는 평이한 일상입니다. 너무나 행복한 일상입니다. 이를 일러서 어떤 학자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김옥균과 박영효를 죽이기 위해서 자객을 보냈던 그자에게 을사조약과 합방으로 을사오적이 호의호식하는 것보다 더 편안한 일상이 아닌가. 너무나 끔찍한 김옥균의 죽음과 이로 인해서 근대로 가는 길목에 흙더미를 뿌려버린 망국군주의 너무나도 평이한 일상 이야기였습니다. 박종인의 땅의 역사입니다.